됐다.
어, 오.
얘네 때려봐, 죽여봐요. 막, 아! 이런 소리 내요.
미루님 어딨어요?
버스트 늘릴까요?
저 없어요.
누나 이거 시작할 때, 뭐야?
아, 이거 점프도 아니야? 아, 개웃기네.
둘이 어딨어? 나도 보고 싶어.
유아.
남자는 달립니다.
달리는 거 다 환인가요, 혹시?
다, 달리면 나와니.
달리면 다 환인가요?
아, 이거 너무 긴장감 넘치는데, 잠깐만.
와, 쟤 진짜 멍청하게 온다. 야, 호아, 너 이렇게 멍청하게 오냐? 쟤 진짜 멍청인데? <laughs>
아, 나 이게 보신 줄 알고, 에이, 설마, 설마 하면서 갔단 말이야.
아니, 어떻게 사람을 보고 방향을 바꾸면서 오냐, 계속.
어?
저 멍청아.
저랑 환희가 이겼네요.
아,
뭐야, 나 왜 튕겼어?
아니, 나, 나 보신 줄 알고, 아, 에이, 설마, 설마 하면서 갔는데, 아.
뭐지, 나 튕겼나? 진짜 멍청하게 온다.
<laughs> 아니, 나 보신 줄 알았어. 와.
개멍청이, 개멍청이.
어, 복수할 거야. 아.
아, 개재밌다, 홍이.
야, 나 저 뽀빠라 명진들아.
아, 병신들이래.
명진들, 나 저 뽀빠로. 이게 뭐?
아니 아까 내 앞에서 누구 킬하길래
어.
야, 근데 노란색 이거 왜 먹는 거야?
조용히 뒤쫓아갔는데
그거 먹어야 이긴대.
먹으면 이겨요.
왜?
약간 티났어. 티나게 쫓아갔어.
땅에 버려줘.
아니, 누가, 누가 종에서 걸어, 저 노란색에서 걸어 나오는겨. 그래서, 아, 저거구나 하면서 때려야지, 때려야지 했는데
그런겨?
그런겨.
걸려버렸어요. 걸려버렸구만.
미루님 어디 있어요, 미루님?
찾아보세요. 찾아보세요.
<laughs> 호응이 그냥 뛰어다니시네.
어디 계세요?
미루님. 어?
<laughs> 아, 끝났다. 끝났다.
왜, 왜, 왜?
그거 걸렸어, 오래 걸렸어.
아! 내 뒤에 있었어!
<laughs> 내 바로 앞에 있었지, 뚜기는. 이야! 어! 와, 진짜였단 말이야. 와, 나 왜 이렇게 잘 찾아, 근데?
진짜 눈치 게임이다, 이건.
야, 이거 솔직히
눈치 게임 없어, 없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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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야, 나 봤어, 이미.
보이스랑 다 죽이는 거
일로와,
나 봤어.
아니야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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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가, 어디가?
야,
이야! 호호호호호, 개무서워.
얘 호홍이다, 이 병진아. 너 호홍이지, 병진아. 뭐야, 저 개무서워.
어, 뭐.
오.
명진들.
병진아.
야! 달려라, 달려라.
아!
누구야? 누가 나 죽였어?
어, 뭐 이거 죽 죽은 누구게 누구게
만났다. 달리기 한다, 달리기 한다.
개빡세.
누구게 명세.
<laughs> 야, 벌스냐? 벽에서 뭐하냐? 뭐하냐?
술래잡기 하는데?
그니까 <laughs> 벌스냐? 벌스냐고.
마 노란색 먹어봐. 네가 그렇게 잘나. 네가 그렇게 잘났어.
어!
어.
올.
쏜다.
야, 아니, 아 이거 사거리 짧은데 어떻게 죽였지? 야, 뭐야?
저기.
아, 어떤 새끼냐 이거?
<laughs>
야, 이 새끼 누구냐? 아, 여기 다 몰려있어.
아!
다 몰려있다고 우리.
먹이사슬 오졌다. 내가, 내가,
와, 나 일 등으로 죽었어. 다리 지나는 애 누구냐? 이제 이제 올라오네. 뭐하냐?
승환이 부...
아, 뭐야, 이거.
어, 나 이름 떴다.
뭐하는 애야? 그거 왜 들어가 그 밑에?
본 놀래봐, 본 놀래봐.
어, 야, 씨. 어, 보시였다.
뚠뚠뚠뚠뚠뚠뚠.
야, 다 있어! 야, 여기 애들 다 있다고!
와!
야, 니키야, 이 보.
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.
얘 보신 척 오지네 얘.
오오오오.
<laughs> 누구예요?
<laughs> 얘 오지네 진짜.
오오오오오오.
누구예요?
너지 누구야?
<laughs>
오오오오오오오오.
아니 벽을 왜 봐 도대체.
오오.
나올 것 같아.
사이코인데? 다 죽여버리가서.
저거 맞는 것 같은데?
뛴다 뛴다 뛴다.
아니네.
아, 홍홍 개웃기네 이 새끼. 야, 역대급이야.
<laughs> 미쳤어.
누구 남은 거야 지금? 살아있는 사람.
아, 미친 것 같아.
아니야, 진짜. 아, 다 죽여볼까?
오십, 오십오 마리.
야, 일로 와. 뭐야, 미루님이야? 나이스. 야, 빨리 들어, 다음, 다음, 다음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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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피해 준 다음에.
아!
야, 다 들어와. <laughs> 야, 다 들어와, 야, 다 들어와.
우와!
오케이.
어, 샤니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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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미친.
오, 붙었어, 붙었어.
왔어, 왔어.
아! 안 돼.
아, 개웃기네.
야, 보시 없어, 보시.
아, 한번 피하고 맞췄어야 되는데.
야, 이 판 순삭인데. <laughs> 야, 너 누구냐?
봇 없어요. 봇 없어요. 봇 없어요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넌.
오!
어.
아!
아니, 뭔 소리야? 방금 뭔 소리야? <laughs> 방금 뭔 소리야?
미친 거 아니야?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개웃기네.
야, 나 똥 싸는 중.
누구게?
오지 말거라. 가그라.
누구게?
오지 말거라. 나는 죄가 없어 보이다.
뭐라는 거지?
쫓아오지 않는군.
야, 내가 미안해.
얘 호응이구나.
미안. 내가 미안하다. 똥싸기.
극혐이야 얘.
내가 잘못했다. 똥싸기. 아,
나야 넘버원.
뭐야?
나야 넘버원.
뭐야 방금.
나야 넘버원. 넘버원. 와!
나 나루토.
여기 넘버원. 저기 넘버원.
이 게임 하더니 이상해졌어. 야 빨리 가서 때려. 얘 멈췄대.
어? 승순이, 승순이 씨?
홍아 빨리 가.
야, 진짜 멈췄어. 야, 야, 너 진짜 멈춘 거 맞지?
빨리 가 빨리 가. 기사 빨리 때려봐. 뒤로 가서 때려. 뒤로 가서. 아니 아 똥 좀 그만 싸고 빨리
어, 나 조심해야 돼.
도망가야 돼.
때려.
뭐야, 저거 영구 없다야?
야, 너 안 멈췄지? 너 안, 너, 너 구라까지 너 안 멈췄잖아.
해봐 해봐.
알았어요.
해봐.
야, 너 거기 딱 가만히 있어.
과연. 레알.
딱 가만히 있어.
진실인 건가?
페이크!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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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!
와! 야, 저럴 줄 알았어.
리스펙.
마, 원수는 다리에서만, 뭐라카노? 원수는 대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. 너 누구야? <laughs>
외나무 아니에요? 대만, 대나무 아니에요?
외나무 아니에요?
내 말에 토달지 마.
대나무 다리를 왜 만나요?
내 말에 토달지 마.
대나무 다리요?
내가 대나무로 대나무인 거야. 알겠어?
일로 와. 홍아.
일로 오라고 하면 일로 올 것 같아요?
아니.
멈춰. 예? 기습!
아니 그 아래는 왜 뱉어?
오지 마이소, 오지 마이소. 저승사자가 내 뒤를 밟고 있으다. 사신의 발소리가 들린다. 도망가이소.
얘기 좀 하자.
아, 내 앞에 이상한 사람이.
얘기 좀 하자.
빨리 도망가 있어.
얘기 좀 하자.
아, 두 명이 날 쫓아온다.
이리 와. 아, 이리 와.
와, 좋았어, 피했다. 좋았어.
이리 와. 뭐야 저거?
어, 약간 물에 잠기는 소리 아니었어요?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개쩌네.
청춘을 향해 달리는 내 이름, 개토기.
야, 딱 죽이지 마. 죽이지 마. 딱 서. 죽이지 마. 죽이면 너 층이 똥 비워 먹어야 돼. 빨리.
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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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개더러워.
그니까.
그럴 줄 알았다. 내가 모를 것 같나?
<laughs> 또 물에 잠겨.
가리죠.
저기야.
예.
알잖아, 우리.
뭘요?
우리 지금까지 같이 해온 추억들, 시간들, 우리, 우리 같이 걸어온 길이 있잖아?
미쳤나봐.
기쁜 일도 슬픈 일도 많았지만, 우리 함께 이겨내온 시간이 있잖아? 우리의 추억을 상상해봐. 아니, 상상이 아닌데. <laughs> 생각해봐.
상상하라고요? 아, 만드는 겁니까?
아니, 생각해봐. <laughs> 아니, 상상이 아닌데. 뒤져! 어, <laughs> 야, 미안.
<laughs>
아, 누가 똥 싸는데 우리 시체?
걸음이 되어야?
야, 누구냐, 이거?
<laughs> 사이좋게, 사이좋게.
야, 내 쩐다.
에?
어, 뭐야.
다 죽여.
뭐야, 뭐, 뭐야, 야, 너 누구야! 야, 너 누구야! 너 누구야?
<laughs>
너 누구야?
너구리.
누구게?
어, 잠깐만, 걸렸어. 씨, 씨.
예!
야, 뭐하냐?
대신. 아, 아니, 아니.
얘 뭐하냐? 나 죽이려고 하는 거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동맹이 이렇게 깨지는 겁니까?
어, 누가, 어, 왔다!
와, 미루님! 미루사마!
왔다!
저거 누구야? 뒤졌다, 홍이.
백삼수 누구야?
홍이 뒤졌다. 마지막 홍이냐?
아니요, 저 아닌데요?
아, 마지막 홍이냐?
아니라고요.
너 뭔데?
저 평창수요.
내가 평창수인데. <laughs> 당신을 다, 여러분들 다 죽이겠어요.
오, 더블 킬 오져버렸고. 이건 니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내가. 어? 이럴 줄 알고 기습!
어?
어.
누구요? 아, 백, 형님입니까?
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이거 미루님인 거 알았다고 내가.
<gasps> 어떻게 알았지?
형님, 형님, 형님 날 때리지 마이소.
딱 미루님, 딱 미루님인 거 알고 있었죠. 제가.
당신이요? 당신을, 아!
저 야한 소리네? 누구냐? 이렇게 다 죽이냐, 누가?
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.
그게 아니 그 누구 다 죽이고 다니는데?
누구냐?
깡패인데 완전?
그거! 야, 손만 닿으면 다 죽어.
<clears throat>
Double kill.
와,
뭐
우와, 더블 킬.
더블
더블 킬 했어 방금.
와, 더블 킬!
방금 더블 킬 오졌다. 누구야?
오케이.